자, The Best Reading Unit 일인데 이번에 일 점 이 책이 일 점 일, 일 점 이, 일 점 삼 이렇게 시리즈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일 점 이 책 시리즈 유닛 일 들어갈게요. 발음 기호 보면서 읽어볼게요. A dog show인데 발음 기호들을 읽으면 얘는 어가 되는 거고요. 얘는 dog, dog. 입 모양 O 발음 어죠. C 거꾸로 돌린 소리는. 그래서 the, the, dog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show 할 때 she 소리야 o, u 이렇게 돼요. 연결해서 한번 해 show, show 이렇게 됩니다. A dog show 이렇게 돼요. 다음 내려갑니다. 이거는 강아지 쇼가 되겠죠. 강아지 쇼. 다음 밑에 내려와서 첫 번째 거 볼게요. 얘는 잡다 라는 단어. Catch, catch, catch. 연결해서 한번 해 catch, 잡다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한 번에 연결해서 sit, sit, 앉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얘는 stand, stand에 강세 있고요. up에 이 강세가 있어요. Stand up, stand up 이렇게 되거든요. Stand하고 up이 합쳐진 건데 여기 S는 시옷 발음이고 T는 T 발음인데 얘가 두 개가 연결이 되면 센 발음 두 개가 만나면 뒤에는 된 발음으로 바뀌기 때문에 st, 쌍디귿으로 읽어주셔야 돼요. Stand가 아니고 stand, stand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up 할 때 이거 삼각기호 입모양 삼각형 발음 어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읽고 빠지면 됩니다. Stand up, stand up. 근데 요거 두 개 연음 현상이 생겨서 stand up 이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에 피읍 이 발음은 그냥 입을 붙였다가 떼주시면 돼요. Up, up 이렇게. 다음 단어. 자, 여기 얘는 저 stand up은 일어서다죠. 그 다음에 여기 단어 roll이라는 단어가 있죠. 루, 오, 우 이렇게 되는 건데 앞에 우 소리가 들어가고 한 번에 연결해서 읽습니다. 그래서 roll, roll 이렇게 되는데 우루 소리랑 을, 르, 어, 혓바닥 입 천장 위로 올라가야 되죠. 르, 르, 르 이렇게 되니까 roll, roll 이렇게 되거든요. Roll은 구르다 라는 단어죠. 그 다음에 she, a, k 연결해서 했습니다. Shake, shake. 얘는 뭐예요? 그쵸, 흔들다 라는 말이죠. Shake 되는 거고 다음에 여기는 흐, 삭각기호, 그예요. 연결해서 hug, hug. 삼각기호는 입모양 삼각형 발음하기 때문에 빨리 허 읽고 빠지면 된댔죠. Hug, hug 하면은 껴안다 라는 단어가 되겠죠. 다음 오른쪽에 문장 순서대로 보는 거 볼게요. 자, 첫 번째 거 my dog 그죠? 발음, 나, 발음 나는 대로 보시면 My 연결해서 읽을 거고요. 그 다음에 dog 같이 봅니다. My dog, my dog. 그 다음에 얘는 can 이죠. Can. My dog can, my dog can 이렇게 돼요. My dog can. 그 다음에 stand up 아까 봤죠? Stand up 이렇게 되고 stan에 강세 있고 up에 이 강세가 있어요. Stand up, stand up 이렇게 되죠. My dog, 나의 개는 my dog can, 나의 개는 할 수 있다. My dog can stand up. 그래서 can stand up은 한 번에 한 덩어리로 우리가 같이 말씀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나의 개는 일어날 수 있어. 그래서 my dog can stand up. My dog can stand up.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음 페이지. 책의 내용은 A Dog Show 해가지고 강아지 쇼에 관련된 내용이고 강아지들이 여러 가지 쇼를 해줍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 my dog 그대로 있죠. My dog 연결해서 한번 읽고 my dog. 그 다음에 can 얘는 G, um, P 이렇게 돼요. 요것도 연결해서 한번 읽죠. 그래서 jump, jump 이렇게 되죠. My dog can jump. 우리가 can 있을 때는 can 약하게 읽고 jump 뒤쪽을 세게 읽어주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my dog can jump 하면은 나의 개는 점프할 수 있어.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만들 때 나의 개는 my dog 점프할 수 있어. 한 번에 can jump 이렇게 되면 됩니다. 다음에 my dog can 다음에 catch. 자, 제가 이거 강의를 할 때 모든 문장을 해석을 하든 뭐 하든 듣기 빼고는 다 직독직해를 하거든요. 그 이유는 영어 문장은 순서가 우리나라 문장이랑 완전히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직독직해를 하는 게 당연히 맞는 겁니다. 그래서 나의 개는 점프할 수 있어. 이렇게 my dog can jump. 나의 개는 잡을 수 있어. My dog can catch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my dog can sit. 그리고 sit. My dog can sit. My dog can sit. 이렇게 하면은 나의 개는 앉을 수 있어. 다음에 stand up이죠. Stand up. stand에 강세 있고 up에 이 강세 있고 My dog can stand up. My dog can stand up. 이렇게 되면은 나의 개는 일어설 수 있어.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My dog can roll 이죠. 루, 오, 을 이렇게 냈어요. 앞에 우 소리 들어가고 연결해서 한 번에 roll, roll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My dog can roll. 나의 개는 구를 수 있어. 다음 my dog can shake. Shake 이렇게 shake 한 번에 읽습니다. 그래서 my dog can shake. 나의 개는 흔들 수 있어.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my dog can hug me.
Hug me 길게 읽죠. 그래서 my dog can hug me 에서 hug 할 때 삼각기호 발음이기 때문에 입모양 삼각형 발음어 허를 빨리 읽고 hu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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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, me, me 그래서 my dog can hug me, hug me. 그래서 나의 개는 can hug를 먼저 해석해요. 나의 개는 껴안을 수 있다. 누구를? 나를. 이 순서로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나의 개는 나를 껴안을 수 있어. 이게 아니라 나의 개는 껴안을 수 있어. 나를 이라는 순서대로 머릿속에서 문장을 만들어야 돼서 my dog can hug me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good job이에요. 연결해서 good job, good job 이렇게 되는 거죠. Good job 해서 잘했어 라는 말이 됩니다. 다음에 뒷페이지 넘어가서 문장 한번 묻고 답하는 거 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what can your dog do? 라고 했어요. What can your dog do? 라고 했거든요. What. 한번 읽죠? What. 그 다음에 can 이고요. 그 다음에 E, U, R 여기 있죠. 연결해서 한 번에 your, your, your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dog. 그 다음에 do. What can your dog do? 이렇게 돼요. What can your dog do? 에서 너의 개가 무엇을, 무엇을 너의 개는 할 수 있니? 라고 묻는 거죠. What? 무엇을 can your dog? 너의 개가 할 수 있니? Do, do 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보니까 개가 뭘 할 수 있어요? 나의 개는 잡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럼 영어로 My dog can catch. My dog can catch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지금 개가 뭐 하고 있어요? 서 있는 거죠. 그래서 My dog can stand up. My dog can stand up. My dog, my dog can stand up. 이렇게 됩니다.